안녕하십니까, 유부장입니다. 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강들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전부터 많이 고민을 하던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중고차 매도비인데요. 이거를 받고 안 받고가 수익적으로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결심한 대로 차종 금액 상관없이 받지 않을 예정입니다. 모든 차종이 그런 거는 아니고요. 직영 차량들 한해서만 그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먹고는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위탁 차량들도 밖에 나가서 찍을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직영차 위주로 찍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고요. 직영 차량과 위탁 차량들을 쉽게 구별할 수 있도록 제가 썸네일이나 제목에 표시를 꼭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직영 차량들 위주로 촬영할 수 있도록 매입도 많이 하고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부장입니다. 오늘 가성비 좋은 에스엠 파이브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직영 차량이기 때문에 매도비가 빠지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십만 킬로 주행했냐고요? 아닙니다. 일만 킬로 주행을 했어요. 이 에스엠 파이브 차량들 중에서 전국 최저 키로수라고 네, 선보이는 차량입니다. 삼성의 에스엠 파이브 이 점 영 에스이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 년형 키로수 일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말하면서도 웃기네요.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 오늘 오백육십구만 원에 매도비 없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완전 화이트 색상은 아닙니다. 라이트 신차 출고했을 당시 그대로 다 보존이 돼 있는 차량이고요. 그릴 또한 깔끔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깔끔한 네, 외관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측면 바로 가보겠습니다. 십육 인치 순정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고요. 타이어 구십 퍼센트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 리비터 들어가고요. 썬팅 농도 쉽게 다 포진되어 있습니다. 외판은 색깔이 약간씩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뒷타이어 마찬가지로 네, 구십 퍼센트 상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기스 없습니다. 전국 어디에도 없는 키로수를 보유하고 있는 삼성 에스엠 파이브의 후면부 디자인입니다. 램프 상태 또한 그냥 신차급 그 상태에 다 보존을 하고 있고요. 넓은 트렁크 공간과 쾌적한 공간이고요. 네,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 및 공구 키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입니다. 여기서 이제 뭐 하자를 잡자 하면은 휠 여기 약간 그 까짐들이 있는데 복원제로 그냥 쓱싹 하면은 다 닦일 그런 부분들입니다. 실내 공간 한번 같이 볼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분명히 키로수 변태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에스엠 파이브 차량들 중에서는 비싸다고 느끼실 분들이 더 많겠지만 그래도 키로수를 중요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시트 상태 너무 깔끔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회색, 그레이 네, 시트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용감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열 암레스트에 컵홀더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도어 쪽 보시면은 도어 트림, 창문, 네, 손잡이 부분까지 너무 깔끔한 그런 차량입니다. 일 열 바로 가볼게요.
일 열 시트 공간입니다. 일 열 시트 또한 마찬가지로 사용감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에만 전동 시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삼성차들은 시트 옆쪽으로 열선 시트가 자리 잡고 있고요. 전동식 사이드미러 기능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후방 센서까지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키는 카드키 타입의 키가 두 벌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슬롯에 꽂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소지를 하고 계셔도 네, 시동이 걸립니다. 버튼식 시동 들어가고요. 엔진은요, 그냥 신차급 그 상태 네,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너무 좋네요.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만 삼백구십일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계기판 깔끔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토라이트, 오토와이퍼, 블루투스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고요. 상단에 일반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 설치가 완료된 모델입니다. 내비게이션 기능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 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각종 멀티미디어 기능들, 씨디 체인저, dual auto 에어컨 시스템 보실 수가 있고요. 기어 노브도 깔끔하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레버 타입의 브레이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 도어 이런 시트 부분들 정말 신차급 보존 상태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엔진룸 가볼게요. 아시다시피 명품 엔진이 들어갑니다. 이 점 영 엔진이고요. 올량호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동안 성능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별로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기능들 또한 신차급 보존 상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박물관에서 봐야 될 법한 그 키로수를 갖고 있는 에스엠 파이브 차량이었습니다. 이 점 영 에스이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육 년 키로수 일만 킬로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십만 킬로 아닙니다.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늘 판매 가격 오백육십구만 원에 매도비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